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어, 지난 월요일에 방송을 찍고 그동안 쭉 못 찍었습니다. 제 아내가 어, 해외로 출장을 갔다 왔기 때문에 막 편집하고 썸네일을 제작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사실 여러분들께 방송으로 많이 인사드리고 싶었으나 뭐 인사드리지 못했다 하는 점. 근데 이제는 어젯밤에 와이프가 돌아왔기 때문에 이제 어 다시금 정상적으로 어 가동이 되려고 합니다. 어 오늘 다룰 내용은 북한 소식입니다. 여러분, 북한군이 우크라이나로 파병했다라는 얘기가 작년부터 어 돌았습니다. 저는 이미 이천이십 년 그 로스차일드와 동유럽 삼국지라고 하는 저 강의에서, 배기성 강사의 신나는 역사 강의, 저 강의에서 이미 이천이십 년에 어, 이천이십 년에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에 이미 제가 최악의 사태로 말하는 게 뭐였냐면은, 북한에는 지금 어, 지원해 줄 수 있다 그러면은 병력밖에 없다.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도 전쟁에 안 나가려고 할 거기 때문에 살상 무기밖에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만약에 러, 러시아하고 어떻게 됩니까? 북한이 편을 묶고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하고 편을 묶고 싸우게 되면 이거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진다라고 이 강의에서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됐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이 새끼가 우리 민족의 무고한 인명을 무려 삼천 명씩이나 여기에, 여러분, 여기 우크라이나 점령 지역인 쿠르스크 지역에 배치를 했어요. 삼천 명이나. 뭐하러 배치합니까? 바로 어떻게 돼요? 병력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러시아가 약 이십만 명의 병력을 그동안에 잃거나 혹은 부상으로 잃거나 혹은 어떻게 도망을 갔기 때문에 사실상 러시아가 일억 뭐 삼천만 명이라 그래도 실제로 병력으로 가용할 수 있는 인구는 백만 명이 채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 러시아 자기네들도 총력전을 벌이고 싶지. 그런데 총력전을 벌이게 되면 북유럽에서 혹은 중국 이런 데서 쳐들어오면 어떡합니까? 그러한 전선의 유지 때문에라도 백만 명 전체를 쏟아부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북한으로부터 만 이천 명을 빼왔다. 만 이천 명을 빼왔다. 뭐 일부 사람들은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북한의 병력을 그 예견했을 때, 예고했을 때도 이미 뭐 북한의 병력이 확실시 되는 거는 시베리아로 가는 것밖에 없다. 따라서 젤렌스키가 거짓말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대통령이 의회에 나가서 연설을 했는데 어떻게 그게 그 사기꾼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그래서 우크라이나 참전 북한 대통령실 파병 철회를 촉구한다. 저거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하는 소리고요. 윤석열 하는 일 중에 뭐 똑바로 하는 일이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무슨 파병 철회라 하라 그러면 김정은이나 콧등으로나 듣겠다. 그러니까 네. 여기 보세요. 러시아 위에 죽으면 천국 간다. 이게 누구냐면요, 체첸. 여러분, 그 옛날에 그 백오십 년 동안이나 러시아를 괴롭혔던 체첸 반군이라고 하는 애들이 푸틴이 이천이 년도에 체첸의 대공격을 퍼부으면서 어떻게 돼요? 전부 다 친푸틴으로 다 돌아서 버렸다. 그래서 제일 차 파병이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습니다만은 그거는 미국과 터키의 합동작전으로 인해서 몰살됐어. 그런데 이 차 파병. 그래, 이거 어떻게 돼? 이 차 파병이니까 죽으면 어떡하노? 죽으면 천국 간다 이거죠. 그로즈니 정교회의 교리에 따라서 죽으면 천국 간다. 에라, 이런 푸틴, 아우, 정말 내가 나오는 욕밖에 없어요. 체첸이 우크라이나를 향해서 싸우고 그 다음에 다시 북한을 거기다가 집어넣겠다는 거 아닙니까? 북한의 우리 동포들의 이런 생명, 동포들의 생명이 만 오천 명이나 지금 경각에 달려있다. 이거는 세계적으로도 정말 큰 사태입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이미 강의에서 북한은 병력밖에 줄 게 없고 러시아가 분명히 북한에게 손을 벌릴 것 같더라고. 그러면 어떻게 돼? 미국이 다시 한국에게 손을 벌리게 됩니다.
그러니 한국은 살상무기, 드론, 뭐 현무 이런 것들을 보내가지고 북한 병사들을 한국 무기로 공격하게 만드는 정말 최악의 사태가 이제 벌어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러시아의 특수부대는 체첸이 원래 아닙니다. 원래는 저기 저 뭐야 조지아 그쪽입니다. 그루지아 쪽, 체첸 바로 위에 있는 그루지아 쪽의 부대가 특수부대입니다. 그런데 그 특수부대가 이미 여기 어떻게 돼요? 도네츠크, 루한스크 전선에서 거의 대부분 죽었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 쿠르스크에 새로운 특수부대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러시아는 여기, 여기에 이 강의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몰도바의 저 오른쪽 트랜스니스트리아를 완전히 점령하기까지 이거는 절대로 멈추지 않는 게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푸틴이 한국, 북한에게까지 손을 벌렸으면 그냥 다 벌린 겁니다. 로스차일드와 동유럽 삼국지에서 저는 분명히 러시아는 전쟁을 이렇게 전선을 돌려가지고 몰도, 몰도바의 동쪽에 있는 트랜스니스트리아의 그를 점령할 때까지는 멈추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정말이지 이제 러시아가 북한에까지 손을 벌렸다는 것은 갈 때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제가 최악의 사태라고 예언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갈 때까지 가기 전에 전쟁을 끝내야 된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까지 길게 끌 줄은 몰랐습니다. 말이 좋아서 제가 강의에서 십 년이라 그랬지 십 년 동안 이렇게 전면전을 벌일 줄 몰랐어요. 더군다나 우크라이나가, 우크라이나가 미사일 사거리 제한이 있었던 모양이야. 미사일 사거리가 뭐야? 백, 백 킬로미터가 백오십 킬로미터가 여기 안에서만 미사일을 쏠 수 있다라는 제한 때문에 지금까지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젤렌스키로서는 러시아 본토를 공격할 수 있도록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팔백 킬로미터 내지 천 킬로미터로 풀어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안 들어주고 있죠. 어이, 그거 들어주면은 어떻게 돼요? 우크라이나에서 저기 러시아 모스크바로 향해가 쏠 텐데 그러면 삼 차 대전이에요.
한국 군대도 절대로 자유롭지 못해요. 자, 북한군 만 오천 명이 우크라이나로 갔습니다. 가장 잘 싸우는 애들 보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때다 싶어서 한기호 같은 국민의 짐, 어? 국짐 의원들이 신원식 국가안보실장한테 뭐? 우리 저 병사들이 북한군 병사들을 공군을 보내가지고 뭐 폭격을 하게 하자고? 그래가지고 뭐야, 북한군 특수병이 다 빠져나갔으니까 그 틈을 돌려가지고 어디 북한으로 진격하자 이 말입니까? 말이 됩니까? 지금 미쳤습니까? 어? 강원도 철원, 화천, 양구, 인제 여기 국민들 전부 다 반성하세요. 어디 사람이 없어서 한기호 같은 새끼를 갖다가 국회의원으로 뽑고 말이야. 나쁜 사람들 같으니라고. 여러분, 우리나라는 절대로 살상무기를 보내서는 안 됩니다. 살상무기를 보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평화적 원칙을 지켜서 통일을 이뤄내야 하는 것입니다. 국지전을 벌이면 된다고요. 그 국지전이 전면전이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전면전이 되면 해군하고 공군에서는 금방 진압할지 모르겠는데 육군은 그 게릴라전까지 다 감당하려면은 삼십 년은 좋게 걸릴 거예요. 상처는 상처대로 받고 우리나라의 모든 산업발전은 그걸로 정체될 것입니다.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진격에 대하여 심히 유감을 표합니다. 그리고 어, 저는 매우 이 사태를 우려합니다. 북한군의 파병, 그리고 거기에 따른 우리나라의 자세, 우리나라의 대응이 지금 이게 노무현 대통령 같으면 내가 걱정도 안 해. 윤석열이잖아. 무슨 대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술이나 먹고 있는데. 아, 우리나라도 군대를 파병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지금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군대를 보낸 이십 대, 아, 군대 보낸 우리 사오십 대 우리 중장년층이 자녀들이 지금 군대에 있는 애들 아닙니까? 우리나라 이십 대들, 어? 대선에서 윤석열 찍어갖고 좋다! 아이고, 잘한다, 정말. 이거 어떡할 건데, 이제.
이 같은 사태에 심히 유감을 표하면서 오늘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추후에 이것이 전개되는 대로 제가 될 수 있는 대로 일주일마다 한 번씩 끊어서 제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